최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충격적인 발언으로 임산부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 임신 중 타이레놀 복용이 아기 자폐증 위험을 높인다고 주장했기 때문인데요. 하지만 타이레놀 주성분 아세트아미노펜은 그동안 임신 중 가장 안전한 해열 진통제로 알려져 왔습니다. 독감이나 고열에도 임산부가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약이었죠. 미국 FDA와 국내 의료계 모두 인과관계가 확립되지 않았다며 선을 그었습니다. 오히려 고열 자체가 태아에게 더 위험할 수 있다고 강조했죠. 최대 규모 연구에서도 자폐 위험도 차이는 매우 미미했습니다. 대체할 성분이 없기에 시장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하지만 불안감이 커지는 건 어쩔 수 없겠죠. 가장 중요한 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겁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주치의와 꼭 상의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.